됐나? 안녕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진짜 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팔로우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한국에서 결혼식을 다시 올려가지고 잠깐 휴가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래 쉬어서 그런지 되게 막 축 처져 있었어요. 날씨도 더워서 더 처진 것도 있었지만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이런 더위는 진짜 오랜만에 겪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그래서 한국에서 작년에 막 이렇게까지 더웠었나? <laughs> 지금도 덥습니다. 조명까지 켜서. 어쨌든 저는 그렇다 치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 얼굴을 한 번 한 번씩 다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비디오 올릴 때마다 소통하는 게 이게 없어지니까 진짜 막 썰렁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뭐 하시는지 되게 궁금하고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laughs> 어쨌든 제가 결혼식을 이렇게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두 번 올리게 됐는데요. 우리가 스몰 웨딩을 두 번 올린 셈이 됐죠. 그래서 조그맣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국제 결혼하신 커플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제가 제 신랑의 나라에서 오랫동안 살았으면은 그 나라에서 그냥 한 번 하면은 충분한데 제 경우에는 영국에서 산 적이 없어서 저번 영국 결혼식 때는 제 지인들은 그냥 파리에서 만난 몇몇 친구들과 그리고 우리 부모님과 동생 이렇게 제 지인은 그게 다였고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엄마 아빠도 조금 심심했고 <laughs> 그리고 저도 제 파리 친구들 온 건 너무 반갑고 너무 좋지만 이 기쁨을 제 한국에서 만난 인연들과 또 그 친구들과랑도 이 기쁨을 나누고 싶었었는데 어떻게 우리는 되게 복을 받아가지고 스몰 셀프 웨딩을 두 번이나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제가 제주도에서 굳이 제주도에서 할 이유는 없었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결혼이 바닷가였어요. 바닷가에서 올리는 웨딩이었는데, 그런데 그게 이게 꿈만 꾼다고 이게 막 꿈처럼 되진 않더라고. 그래서 저는 진짜 야심차게 이렇게 제주도 에어비앤비에서 인연을 맺은 디스이즈핫 대표 언니랑 가족분들이랑 이렇게 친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랑 같이 준비를 하게 됐는데 <laughs> 날씨가 조금 많이 안 좋아서 되게 우물쭈물했어요. 그래서 이제 결혼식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분들은 이해를 하겠지만 그게 야외 결혼식 하는 날에 날씨가 안 좋거나 그러면은 진짜 답 없잖아요. 날씨 좋겠지, 날씨 좋겠지 기도도 하고 막 난리를 쳤는데 아니나 다를까 날씨가 안 좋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식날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비가 오고 있는 거야. 비가 오는데 바람까지 너무 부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멘붕 상태였어. <laughs> 그래서 막 어떡하지? 이거 진짜 너무 열심히 준비한 건데 거기다가 이제 제주도까지 사람들을 이제 불렀는데 이렇게 날씨가 안 좋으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막 너무 막 벅찬 거예요. 그래서 막 죄책감도 들고 막 아, 나는 진짜 날씨 좋은 걸 기대하고 그 파란 하늘의 바닷가에서 그 결혼식을 꿈꿔왔는데 날씨가 흐리고 비는 엄청 오고, 날씨 잘못은 내 잘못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일을 벌려놓은 게 있잖아요. 갑자기 막 심장이 벌렁거리고 식은땀 쫙 나고 온몸에 힘이 다 풀리고 막 손 이게 막 안 느껴지는 거예요. 막 몸에 마디마디가 느껴지지 않고 손도 이렇게 막 못 움직이겠고, 그래서 그냥 준비하다가 털썩 누워버렸어. 털썩 누워버려서 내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내가 왜 이 많은 사람들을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나? 하도리 완전 뭐 사람들이 가기 쉬운 곳도 아니고 제주도 공항 도착해서 운전해서 1시간 거리인 그곳에다 굳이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괜히 사람들을 불렀다 이러면서 그게 너무 뭐라 하지? 책임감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나 봐요. 또 은근히 나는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가 우려했던 게 이게 현실로 되니까 완전 힘이 쫙 빠지면서 완전 그냥 이렇게 누워서 가만히 있었어요. 그리고 이 드레스 입고 이러고 이러고 침대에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조쉬가 너 빨리 나가야 된다고, 빨리 준비해야 된다고, 지금 준비한 사람들이 몇 명인데 나가야 된다고 그랬는데 그거 들리지도 않고 막 몸이 움직이지도 않고 막 진짜 그냥 모든 사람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네, 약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날씨 때문에. <laughs> 그래가지고 조쉬가 저를 완전 이렇게 거의 반 업어가지고 데리고 나왔어요. 다리 힘을 풀려서 막 이렇게 끌려갔어요. 그래서 그냥 긍정적이게 생각하자, 긍정적이게 생각하자 해서 숙소로 딱 나왔는데 비가 이렇게 막 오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하, 틀렸다. 오늘은 결혼식 틀렸다. 내가 일 벌려놓고 이렇게 돼버렸네. 이러면서 네, 되게 되게 부정적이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식 전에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못하고 저의 그 정신 상태 때문에 못하고 그리고 다시 숙소로 돌아왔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들어와서 괜찮다고 막 달래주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친구들이 이제 한두 명씩 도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와서 이제 좋아, 안녕, 너무 예쁘다 이러니까 갑자기 또 저의 그 긍정 마인드가 샤 띠리링 그래서 갑자기 기분이 확 좋아지면서 아, 사람들이 진짜 우리를 봐주러 왔구나, 여기까지 우리를, 나랑 조쉬를 축복해주러 여기까지 왔구나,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날씨가 이런데도 다들 되게 기뻐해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갑자기 저는 그 긍정 마인드가 띠리링 하면서 <laughs> 어쨌든 네, 그렇게 돼가지고 비는 계속 왔어요. 그런데 이제 식이 2시였는데 약간 30분 미뤘는데 바람은 계속 불지만 비가 갑자기 그친 거예요. 그래서 빨리 세팅을 하고 그 바닷가 이 딱 그 물 딱 빠진 상태에서 모래장 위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세팅을 하고 했어요. 그래서 거기 비가 많이 와서 원래는 이제 들어가서 이제 물이 없어야 되는데 물이 그 약간 조그만 강이 생긴 거야. 그래서 근데 그거를 어떻게, 그래서 막 사람들이 예쁘게 막 다 예쁜 신발 신고 막 그랬는데 다들 신발 벗고 맨발로 강 건너서 바닷가로 오고 저는 조쉬의 동생한테 업혀서 바닷가에 건너가지고 식장으로 가고, 그래서 이제 시작하기 전에 10분 만에 그냥 빨리 촬영 싹 찍고 사진 작가님이 이렇게 차차차차 찍어주고 그래서 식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결혼식을 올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딱 한 번 시작하면은 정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주례는 제 조쉬의 베스트 프렌드가 봐주고, 그리고 이제 축가는 저의 먹방 브라더 광호 오빠가 불러주고, 우리 아빠가 이제 혼인 그 서약인가 그거 해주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되게 우리가 입장을 해줬을 때 원래 영국에서는 좀 약간 다들 이렇게 격식을 차려야 되는 분위기라 가지고 다들 막 so pretty 약간 이런 분위기였는데 역시 우리 한국 사람들은 흥이 많아가지고 <laughs> 제가 딱 입장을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라던 흥이었던 거야. 그래서 막 와! 이렇게 해서 너무 신나게 하고 축가가 거의 끝날 때쯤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는 막, 아, 어떡해! 이러고 이러는데 제 친구들은 옆 뒤에서 막, 어머머머, 영화 같아! About Time이야! About Time이야! 막 이래가지고 <laughs> 아, 이게 어바웃 타임인가? 막 이러면서 비 맞으면서 제가 원래 조씨한테 깜짝 축가를 하려 그랬어요. 그런데 앰프 나가고 마이크 나가고 비가 와가지고 저의 비밀 축가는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조씨는 아마 이 비디오를 보고 내가 축가를 하려고 했던 거를 이제서야 알 거야. 근데 어쨌든 축가도 못하고 그냥 후두둑 후다다다닥 끝내고 그냥 막 춤추면서 나갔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거를 하객들이 사진을 엄청 많이 찍어주셔서 또 그 순간의 사진들도 다 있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정신 없었고 제가 바라고 제가 원하던 제가 꿈꿔왔던 그런 햇빛 쨍쨍한 파란 하늘의 그 바닷가 결혼식은 아니었지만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계속 우리 부모님 눈치를 봤어요. 근데 우리 부모님도 되게 좋아하시고 계속 엄마 아빠도 이모도 오시고 친구분들도 오셔서 엄마 아빠도 되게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우리 디너 파티 때는 이렇게 너무 맛있게 먹고 그 조시한테 굉장히 문화적인 충격을 안겨준 그런 디너 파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조시를 이렇게 눕혀가지고 생선으로 발 때리는 거 있잖아. 이건 나도 처음 들어봤는데 어쨌든 그것도 너무 재밌었어요.
It's like a ritual. I feel like I'm getting sacrificed to the Korean traditional gods.
우리 아빠도 이제 한국 정석대로 조시 발등 때리고 내 친구들도 발등 때리고 저는 이제 그게 너무 재밌었는데 제가 그거 남편이 맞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노래를 부르래요. 그래서 아, 내가 축가 부르려는 거 불러야겠다 이러고 그냥 억지로 축가 그냥 무반주로 이렇게 부르고, 예, 너무 재밌었어요.
내가 한국 문화를 제대로 못 소개했네, 아직까지. 다 거짓말이었어?
How was that?
That was the weirdest thing I've ever experienced in my life, hands down. Easily.
I've been texting Johnny throughout the day, updating him.
Incomparable.
I'm now just going to text him saying they're currently beating Josh with a dried fish.
Beating Josh's feet. The bottom of his feet.
But it's supposed to clear out all the bad luck out of the marriage. That's the meaning of this.
Oh, okay.
True.
Huh?
You keep doing it until it breaks.
So in the old days, you're supposed to hit it until the fish like actually breaks in half. Yeah, that's what you're supposed to. But we let him go easy.
그래서 이제 막 춤추고 놀다가 이제 헤어지고 사람들도 다 되게 너무 좋았다고 해주고 그러니까 너무 뿌듯했고 너무 즐거웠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래도 식장에서 안 한 게 다행이다? 식장에서 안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네, 그래서 이게 우리의 두번째 결혼식 스토리였습니다, 여러분. 아쉽게도 두번째 결혼식 영상을 기대하신 건 알겠는데 결혼식 날만큼은 이제 뭐 촬영하는 거 이런 거 신경 쓰고 싶지가 않아서 촬영을 안 했고요. 여러분들도 우리 결혼 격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결혼식을 올렸다고 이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저는 비자를 지금 몇 개월째 받으려고 노력 중이어서 지금 결혼식 끝나자마자 계속 비자 그 서류 같은 거 준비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 정말 일이 잘 풀리면은 이번 달 안에, 7월 달 안에 서류가 다 준비가 되고 오케이 받으면 비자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여러분, 그래서 결혼식 끝나고 조쉬가 일주일 동안 있다가 어저께 떠났고요. 그리고 네, 이제 우리 더 이상 안 떨어져도 되게 비자가 꼭 나오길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우리 커플 장거리 부부 화이팅 해주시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해주세요. 그럼 우리 또 봐요. 안녕. 더워.